아사노의 막내 하찬. 하지만 나이는 가장 많아서 놀림을 자주 받는 포지션에 놓여 있다. 하지만 그것은 처음부터 그러지는 않았는데.
여러분, 제가 하는 더빙의 조언을 부탁드립니다.
그렇게 말씀을 하셔도 제가 어떻게 조언을 드려야 할지.
절 비꼬아도 좋고 매도해도 좋고 욕해도 좋습니다. 저한텐 그마저도 포상이에요.
네?
이게 다 초롱아귀님이 절 이렇게 만들었어요.
아, 초롱아귀님, 설마.
뭐야? 갑자기 뭔데?
아, 아니에요.
브금 왜 이래? 빨리 바꿔. 아, 바꾸라니까 왜 이래?
아, 아니에요, 형. 하던 거 마저 하세요.
아, 라히모 니도 그딴 눈으로 보지 마. 아, 진짜 씨, 개새끼.
하찬 아저씨.
아저씨? <laughs> 나 진짜 군대 말고는 아저씨 소리 처음 들어봐. 진짜 처음이야. 저 지금 크림님이랑 몇 살 차이 나는 거죠?
저 살이요.
아,
두 분 나이 차가 띠동갑이 넘죠? 아, 맞아. 찬 오빠 사진이 어디 갔더라?
오.
삼촌이라고 부르라고 하게 하려고 했는데 이거는 아저씨가 맞겠다. 그쵸?
하찬 삼촌.
네, 나보고 삼촌이래. 나 삼촌이야. <laughs>
난 하찬형보다 어린데도 아저씨다 카던데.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혹시 하시는 게임이라도.
저 친구한테 추천받은 거 하나 있는데 같이 하실래요?
네, 뭐 저도 한번 해보죠. <laughs>
아, 형 뭐해?
아니, 하미님.
아, 이 진짜 개 못해.
그러는 하미님은 뭐 하시는 거예요?
게임 접으세요.
와, 게임 뭐 저희 그런 얘기 처음 들어봐요. 진짜 처음이에요. 아니, 하미님이야말로 5번이나 죽었거든요? 저보다 훨씬 더 못하세요. 어쩔 TV? 와, 이 개나리 씨.
A few moments later.
우리 친해졌어요.
하민님, 이따 회의 끝나고 밥 뭐 먹을래요?
아, 진짜 이렇게 친해져도 되는 거 맞죠?
형님, 팀 생활 괜찮?
나쁠 건 없어요. 왜요?
아, 뭐 피드백도 끝났고 마감도 지금 널널하죠?
그렇죠.
롤?
아기님, 지금 발로 플레이해요? 왜 가서 일부러 죽어주는 거예요?
아니, 형이 같이 안아준 거지. 아, 형님 차이 진짜.
이건 동생 차이지. 아, 내 초롱님 진짜 리신 고를 때부터 알아봤다.
아, 형님 그렇게 하면은 패드립 먹어. 형님 손.
장님이세요?
둘 다 팀 적응을 빡세게 한 것 같네.
그렇게 하찬은 아사노에 완벽 적응하여 이제는 팀원들을 사랑으로 훈육하는 역할을 담당하게 되었다고 한다.
저 하찬, 아사노 여러분들을 관심과 사랑으로 훈육할 것을 다짐하면서 이 막대기, 아니 사랑을 두고 맹세합니다. 아사노, 엎드려.